네, 안녕하십니까. 호치민 B입니다. 는 fake고 안녕하십니까. Too late to travel의 라이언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호치민의 생생한 퇴근길 도로 상황을 보여드리고자 호치민 A님과 스쿠터를 타고 도로로 나왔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오후 5시부터 퇴근 지옥이 시작되는 걸로 들어서 일부러 시간 맞춰서 나와봤고요. 현재 VBN Street 근처에서 시작해서 저녁 먹으러 빈탄으로 이동하는 길입니다. 많은 오토바이들이 보이지만 이제 그냥 시작일 뿐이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오토바이들이 보여질 예정입니다. 저도 예전에 한국에서 차도 타고 오토바이도 타봤지만 이런 도로 상황에서 타라고 하면 스트레스 받아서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서가, 네가 원하던 라이더의 life가 여기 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언제 어디서든 오토바이 riding 싹 가능, 비 오면 우비 입고 싹 가능. 여기가 바로 Riders Republic이다. 그리고 나중에 기회 되면 태국이나 베트남에서 투어 한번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다. 물가가 일단 저렴하니까 한 달 정도 생각하면 여유 있게 가능할 듯 합요. 베트남 교통법규가 어떻게 되는지는 잘은 모르겠어요. 다니다 보면 역주행도 하고 헬멧 안 쓴 사람도 보이고 삼치기 혹은 사치기까지 하는 사람도 보이는데 어떤 기준인지는 모르겠으나 분명 이 수많은 바이커들 중에 누군가는 교통경찰한테 잡히고 또 딱지도 끊기고 있는 모습이 심심치 않게 보이긴 보여요. 정말 놀랍죠. 제가 도로 위에 다니면서 굉장히 특이하다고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보시다시피 오토바이가 굉장히 많다. 그냥 딱 바로 보이죠. 정말 미친 듯이 많아요. 그리고 이 수많은 오토바이들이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움직이는데 도대체 다들 어디로 가는 건지 정말 미스테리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한국이랑은 굉장히 다른 게 여기는 거의 국민 대다수가 어릴 때부터 오토바이를 타다 보니까 남녀노소 안 가리고 누구나 오토바이를 탈 줄 안다는 걸 아는데도 여성분들이 칼치기하고 삼치기도 하면서 잘 타고 다니는 거 보면 진짜 볼 때마다 신기하고 또 신선해요.
정말 기똥차게 잘 타고 다니더라고요. 마치 우리나라 택시 기사님들 운전하는 것 마냥 진짜 잘해요. 그리고 이 수많은 오토바이들이 떼빙을 이렇게 하는데도 신기하게 사고가 잘 안 나요. 물론 이제 속도가 뭐 그렇게 빠르지도 않고 서로 뭐 이런 도로 상황에 익숙해져 있고 서로서로 잘 피해 다니는 거 아는데 그래도 볼 때마다 신기한 것 같아요, 확실히. 그리고 도로 위에 차 다니는 거 보면 와, 도대체 어떻게 차 운전을 하지?
아, 오늘은 그거 먹어보면 되겠다. 그 먹어봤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나중에 내가 이름 생각하면 알하고 계란하고 이렇게 고기 주는 철판에 이렇게 하는 거 있거든요.
라는 생각이 들어요. 차는 오토바이랑은 다르게 일단 몸집이 크고 그리고 사각지대가 존재해가지고 분명 자칫 잘못하면 사고 나기 십상인데 도대체 어떤 기분으로 운전을 하는 건지 궁금하더라고요.
내가 그때 유명한데. 진짜 유명한 거야. 그래서 입맛에 맞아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여기는 터틀 레이크라고 하는 곳인데 뭐 거북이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물도 많이 안 보이는 것 같고 어딘가 있긴 있겠죠. 그리고 많은 커플들이 앉아 있고요. 뭐 얘기하고 음료수 사 먹고 그렇게 하는 장소인 것 같아요.
그죠? 내만 그런가?
여기 덥죠?
맞죠? 오늘 더운 것 같은데.
지금 너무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열기에.
아, 맞네. 이거 차가 많아.
네. 차에 오토바이에.
아이고야.
자, 점점 더워져서 조금 불평불만을 하고 있었어요. 아무래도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동차와 오토바이의 수가 증가하는 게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굉장히 더워요. 정체되는 순간에 딱 서 있으면 열기가 장난 아니에요, 진짜. 자, 그럼 말은 그만하고 이제부터 Local 감성 느껴보시죠.
가는 거야. 아, 음식 이름이 고대네, 고대. 나중에 여기서
네.
밥 먹으면
네. 보네.
들어가 있어. 아유, 애는 뭐.
학교네요. 초등학교인가? 중학교? 아니, 경적이 너무 힘이 없는 거 아닙니까? <laughs> 너무, 너무 비리비리한데.
아, 이게, 정신 다 됐나봐.
아하, 깜짝 놀랐어요.
요 동네가 이뻐요. 촬영하는데 이 동네 이쁘더라.
와.
총각 때문에 가지 못하겠네. 난 사실 이런 데 촬영하는 거 좋아해요. 그냥 걸어다니는 거.
아, 좋죠.
예. 시내는 뭐 한두 번씩. 그래서 나 원래는 시내를 주말밖에 잘 안 가요. 평일에는 다 이런 데 오고.
이런데 그냥 라이브 그냥 24시간 틀어놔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그래요. 이런 데 하는 애들도 있어요. 아, 네, 맞아요.
예, 아무도 안 하고 그냥 틀어만 놔도.
아무것도 안 하고 라이브만 하는 애들도 있어요. 보는 사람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보기만 봐요.
예.
내가 근데 진짜 하고 싶은 건 그냥 이런 데 돌아다니면서 사람들하고 그냥 한마디씩 하고.